예, 아주 좋은 그 질문이신데 매번 치과 의사나 위생사가 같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나 조력자의 힘이 중요한데, 이분들이 제일 모르면 잘 되지 않는 걸 그대로 가르쳐 주기 때문에 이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가능하거든요. 첫째가 본인이 꽉 쥘 수 없는 경우, 또 움직임이 어려운 그런 경우에는 벨크로라든가 뭐 탁구공이라든가 테니스공 이런 걸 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러한 기구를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, 이런 게 잘 안 됐을 경우는 요즘 흔히들 하고 있는 음파 칫솔이라든가 전동 칫솔 이런 걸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, 가정에서는 꼭 치약이라든가 가글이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칫솔만으로도 충분히 치태라든가 치석이 끼는 걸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치약을 뱉을 수 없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치약을 빼고 장애 유형이라든가 장애인의 협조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형해서 쓸 수 있는데, 기본적인 내용은 안에 있는 음식물과 치태를 제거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방법은 부모님이 잘 알고 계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중요한 거는 부모님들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시면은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칫솔질 방법을 안다고 전제하고, 일반적으로 이런 칫솔을 갖고 있는데 이그 경우 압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다거나 쥐었다 하더라도 행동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 압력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장난감이라든가 아니면 탁구공 이런 걸 여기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편하게 칫솔질을 할 수 있는 보조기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또 할 수 있는 게 손에 자기 모형이 찍히게끔 할 수 있는, 예를 들면은 진흙이라든가 찰흙 이런 게 있죠. 굳어 있지 않는 이런 거 가지고 손을 꽉 쥐고 이, 삼 분 정도 있으면 그대로 손 모양이 나타납니다. 그러면 훨씬 더 그립감도 있고 편안하게 이렇게 칫솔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이고, 그 다음에는 멀리서밖에 되지 않는 이런 경우에는 나무 젓가락도 좋고 긴 막대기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길게 해가지고 구강에 전달이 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겠고, 틀니를 닦을 때라든가 또 보철물을 닦을 때도 이러한 특수한 칫솔이 있는데 시중에 가면 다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칫솔 하나만 가지고 사용할 게 아니라 사용하는 방법, 또 위치, 장애의 정도, 구강 내의 상황, 장애인의 선호도 이런 걸 쭉 봐가지고 본인이 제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칫솔질의 큰 목적이라고 생각하고, 또 우리가 이런 것도 있는데, 이런 거 보면은 회전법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, 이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 가지고 치아하고 치아 사이를 잘 닦아주는 이런 방법도 있고, 근데 이런 것도 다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음파 칫솔, 전동 칫솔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치실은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칫솔 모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가는 치실을 이용해 가지고 안에 있는 치태를 제거하는 그런 방법인데, 마트라든가 치과에서 많이 구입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스라 그래 가지고 구강 내에 있는 치아는 항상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은데, 그 부분을 약으로 발라주면은 치아의 우식증이라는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가글이라고 해서 많이들 쓰고 있는데, 장애인의 경우 가글을 뱉지를 잘 못하기 때문에 거즈라든가 기구를 이용해 가지고 닦아주듯이 하면은 훨씬 더 정확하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치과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만 불소라든가 아니면은 바니쉬라든가 이런 걸 하는 방법도 있는데, 요구도가 있으면은 치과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술식이기 때문에 장애인 부모님이나 장애인 본인도 알고 있으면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조기 진단, 조기 치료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정기 검진이라고 생각하는데, 스케일링을 할 수도 있겠고 불소도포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본인이 해야 될 거는 내가 칫솔질 잘 하고 있는지, 충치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지, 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이제 보러 가는 건데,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치과의 거부감 이런 게 많은데, 예방의 경우에는 불소도포라든가 바니쉬라든가 칫솔질 방법이라든가 기초적인 걸 하기 때문에 치과에 대한 트라우마를 느끼지 않는 걸 많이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치료를 받았다고 치면은 치과에서는 한 번 병에 걸리면 감기처럼 낫는다 이런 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기 검진과 조기 치료, 이게 좋다고 저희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장애인의 경우는 더하죠. 내가 조기에 진단을 받아야 되는지, 조기에 치료를 해야 되는지, 치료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이걸 전혀 알지를 못하고 의사 표현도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줘야 되는데, 입안을 철저히 보고 한쪽으로만 씹어가지고 턱이 삐뚤어진다든가 이런 경우는 문제가 있다고 보시고 해결하는 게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장애는 신체적 장애하고 정신적 장애 이제 두 가지 나눌 수 있는데, 신체적 장애는 지체장애라고 표현도 하고, 그 다음에 뇌병변 장애, 시각장애, 청각장애 이렇게 나누는데, 장애가 틀리기 때문에 접근도 틀리게 해야 되는데, 치과는 되게 두려워하시기 때문에 말을 조금 부드럽게 하고, 좀 몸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를 해서 맞아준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편안하게 가는 게 좋겠고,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tell, show, do 그래가지고 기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소리도 나고 뾰족하기도 하다, 이런 걸 이제 말하는 게 보통 tell이고, 쇼는 이제 보여줍니다. 이렇게 생겼다고. Do, 실제적으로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하면은 공포감도 덜하고 교감이 되기 때문에 치료로 넘어갔을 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tell, show, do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신적 장애에는 지적장애, 자폐성 장애, 정신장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그런 분들에게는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조심스럽게 하면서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의 얘기로 계속 이렇게 접근이 돼야 되는데, 협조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이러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자폐성 장애인 경우는 상당히 접근이 어렵기 때문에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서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대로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부분을 치과에 오시기 전에 미리 좀 메모를 해가지고 조금은 시행착오 덜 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장애인은 대개 복합적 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복합적인 관계로 진료를 해야 되는데, 특히 우리가 중요시해야 될 것은